왜?
아, 여기 아까 여기가 좀 수확이 늦어요. 근데 여기 중앙보다. 그래서 이거를 이 중앙 쪽을 먼저 해놓고 여기를 하는 게 더 빠를 것 같아요.
그게 뭔 얘기야? 일단 심어야지.
그럴까요?
일단 심어야지. 막 무슨 늦게 자란다고 하면 어떡하냐.
저 이 콤바인 좀 옮겨도 돼요, 일단?
자, 제가, 제가 갔다 올게요.
아니, 저 이미 탔어요.
가셨어요.
네.
그 시간 내서 차 수리, 졸음운전, 양산 트럭이랑 저 뽀뽀해갖고 데미지 박.
저 일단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그래, 수고했다.
수고하세요.
내일 뵐게요.
내일? 어, 어쨌든 그러라.
네, 내일 봬요.
네.
자, 마지막인 것 같아요. 트럭 업그레이드 십 퍼센트 디씨 해주는.
아,
단골이면 십 퍼센트 디씨가 가능한가 봐. 열두 시 다 됐니?
꽃도 이제 마지막 단계.
야, 그럼, 야, 저기 누구니? 저거, 너 저기 파종 좀 해라.
파, 파종이요?
십 번.
아, 아까 빈자리요?
음.
뭘로 심어야 돼요?
여긴 보리. 점프 뛰어서 준비, 와. 지금 트럭 준비 중이니까.
예.
웨이트는 네가 알아서 해라. 자, 이제 제 트럭으로 가죠. 제 트레일러로. 여기 있네, 바로. 어. 내 전용, 사장 전용 트럭. 한 번도 세차한 적이 없어. 바빠. 사장은. 이건 버그야? 은근히 이게 버그가 있어. 이 루트가 좀 버그가 좀 있어가지고 안 갈리죠. 여기는 걸릴 거라 아마 가면? 안 걸리네. 아까 노는 저기가 있었는데 이모, 야, 이모 <laughs> 아무도 안 하고 있지. 어, 저기, 야, 저 레드윙님 몇 시에 자냐고.
뭔 얘기를 하고 싶어서 그러는데. 나무 버그가 은근히 좀 있어. 포럼 한번 가볼까? 그러니까 요즘에 그 열두 시쯤 자요? 에듀님이 야 나무가 없으면 얘기를 하지.
이제 곧 이제 농사해야 돼가지고
저기 세 그루 있구나 저 끝에. 우리 아무튼 유로, 유로트럭을 아, 아, 디알을 할 거면은 새벽 한 시 이후에 하게 되니까 디알 특집을 하지 않는 이상. 예, 그럼 들어가세요. 어쨌든 오늘. 얘가 이거 끌 수 있을까? 어. 어? 아, 이거 연결 안 됐구나. 어쩐지 가볍다 했다, 야. 꼬꼬마로도 가능한 거라.
바로 심으면 되죠.
보리.
네, 바로.
응. 거긴 아마 돼 있을걸?
네, 돌 밑에 있어요.
옛날에 유로트럭 원을 어떻게 했을까? 아이고, 아이고, 이거 봐. 이게 <laughs> 옛날 유로트럭 원이 이랬거든. 운전하는 게. 이거 어떻게 했나 모르겠어요.
요트럭 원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아, 자. 기어도 없어갖고 내가 또 헛갈리지. 또 기어가 없으니까. 가자. 아, 힘들다. 그래, 들어가라. 경쟁 차종? 왜 갑자기 경쟁 차종 이야기를 해? 음, 이거 하나는 그래도 놔둬볼까?
와, 진짜 보리밭이 엉망이구나.
엉망이라는 게 뭐야?
곳곳에 군데군데 안 심어져 있, 안 심겨져 있어요.
그 타운이가 있잖아.
뭐지, 군데군데가 비어 있어가지고.
파종은 진짜 좀 신경 써서 해야 되는데.
야, 왜 트럭이, 어? 어, 여기, 여기가 있구나. 그럼 하나가 어차피 그거로 써야 되나? 뭔가? 음. 파종은 진짜 좀 잘하는 사람이 해야 돼. 아무나 파종을 하게 하면. 아, 제발 좀 <laughs> 귀여워. 아, 귀여워하고 운전만 있으면 이제 후진을. 이건 여기다 놓으면 안 되겠다. 원래 저희가 주차하는 데죠. 이 뭐 여기다 그냥 대충 세워놓고. 응? 어, 이게 뭐야 이거? 완전히 빠져야 되나? 알겠다.
Q 누르고 G 누른 상태에서 Q 해야 될걸요?
얘는 여기다 놔두죠. 얘도, 얘도 끌고 가자. 이거 되게 어려운 거야. 이게 말도 안 되게 어려운 거야. 기아도 없고 휠도 지멋대로 돌아가고 그냥 유로트럭이 훨씬 쉬운 거다 진짜. 예, 다음에 보죠. 야, 농, 농업 지금
네.
잠깐만. 너하고 나 둘밖에 없는 거냐?
네.
콤바인 하나 더 사야 되는데? 콤바인이 얼마지?
몇, 이십만인가 삼십만인가.
한 명이 다 하려면 시간 오래 걸리겠는데? 그럼 내일 수확을 할까? 아무튼 해보자.
수업은 미뤄야 될 수도 있어요.
음. 자, 이건 뭐야? 잘라다 만 거잖아. 누, 야, 누가 나무 이렇게 잘랐냐?
또,
아니, 저러니까 안 넘어가지. 어, 퍼센테이지 좀 낮춰야 되겠어.
와, 누구지, 저거.
이거 누가 이렇게 잘랐지, 이거? 엠엠에스인가?
와.
아이, 기어. 아, <laughs> 나 미치겠다. 내가 언제쯤 이게 좀, 이, 될지 모르겠다, 야. 이게, 앞, 이게, 기아가 없는 거라서, 아, 나, 얘 어떻게 할 줄 모르겠어, 내가 지금.
또 영어 이 게임에 익숙하다 보면 또 유로트럭 익숙해지게 되고.
어? 이거, 왜, 야, 여기 누가 이렇게 해놨냐? 이거 누구 잡아내야 되겠는데, 이거?
뭐요?
이몹을 이따위로 잘라놓으니까 이게 지금에다 넘어가지, 이씨.
저,
대각선으로 잘라야지, 이거를. 아, 나, 이,
저 임업 한 적 없잖아요, 저.
그, 아, 이렇게, 이렇게 시키지 말아야 되겠는데? 엠엠에스.
엠에스니까 무슨,
스카이프에서 지워버려라, 이게.
지워요?
음, 안 되겠어. 중학생은 쓰는 게 아니야, 이래서.
대화 목록 삭제.
아휴, 누구나 주차 좀 알려줘. 주차를 못하겠어요. 트레일러 초짜야, 초짜. 초짜 트레일러.
와, 계속 하다 보면 쉬워져요.
난 도저히 이거 모르겠어. 아니, 이게 난 앞뒤가 헛갈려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또 위치를 잘못 잡고 난 난리가 났다, 지금. 아, 초짜는 초짜니까 뭐라 안 그러겠지. 아이씨, 포기.
다 심었어요.
수학은 아직이지? 이모 와.
네. 이제 서서히 이어가가지고.
이게 max인데? 뭐지? 아, 아니구나. 멈춘 건 줄 알았네. 에이?
이거, 그, 파종기는 어디 놔둬요?
그냥 사이드에 놔둬. 당장 파종할 리는 없지 않니?
네. 일단 십 번 땅 옆에 놔둘게요.
음. 두 대니까 지금 파종기가 이제.
이거부터 하죠. 트레일러가 여기 없지 않냐?
그 트레일러 어디 있지? 어디 있더라? 그 십 번 땅인가 그쪽에 있던데요. 아, 십 번 말고 십육 번.
네가 이거 할래?
뭐가요?
멀리 있다는 거 아니야? 갔다 와라. 아, 나 미치겠다. 모자라. 내 맘대로 좀 움직여주면은 좋은데 왜 내 맘대로 안 움직여줄까? 밑둥에 걸려갖고 더 이상 못 가죠 지금? 라인이 딱 이 정도면 닿는데 왜 안 닿는 느낌이지? 이상한데?
걸린 거 아니에요? 그 밑둥에.
음, 근데 이 정도 거리면 원래 이렇게 짧았냐?
아, 이제 수학 간다.
아, 이거 참.
아, 진짜 힘들다.
이 정도면 충분히 다, 이, 내가 뭘, 아, 왜 안 닿는지를 파악하는데 되게 오래 걸리네요. 그래서 초짜라는 이야기가 있다는.
아, 이거 콤바이 안 비웠었구나. 콤바이 이거 누가 받으러 와야 돼. 받아야 돼요, 이거.
혼자서 하던가 알바를 구하던가.
아, 아, 예.
누군가는 임업을 좀 돌려줘야 된다고. 사람이 없어 결론적으로. 어, 야, 그만 올라가 임마. 이게 마우스로 하다 보니까는 이 나무가 밑둥에 걸릴 위험성이 있을까?
걸릴 위험성
자, 가보자.
삼십 퍼센트?
애초에 잘못 잘라놔갖고 밑둥이 되게 크게 남았죠. 아,
누가 그렇게 잘랐어?
엠에스 타운이? 아, 이거 다 가갖고 물어볼 수도 없네. 자, 이거 아까 뭐라 그랬지?
이미 끈 사, 끈 사람한테 물어볼 수도 없고.
크루즈 컨트롤에 일 번을 일 번. 오, 이게 너무 빨리 가면 안 돼요. 트레일러가 좋아져가지고.
아이, 일단 알바 돌려야 되겠다.
자,
일단 알바 잠시 돌릴게요.
음, 웹툰 비반끼리 싸움 났다고? 그건 뭔 얘기니? 자, 속도를 이십으로 떨어뜨려 놨더니 이제 괜찮죠? 이렇게 하면 다 보이는구나. 남자끼리 싸움 났. 공부 안 한대냐? 싸울 시간이 있어? 아, 저 옆에 게 크루즈 컨트롤 속도구나. 세일 끝나가지고 얼마, 얼마더라?
삼만.
어, 삼만 원 좀 넘나 보다, 야. 어? 오, 야, 이 지역 왜 이래, 여기?
네. 아, 거기 좀 걸려요. 그 지역 잘못하면
아니, 정확히 뭐가 걸리는 거야? 아까부터 떨어지는 이유가 있었구만.
울타리.
속도에 관계없이.
네, 속도에 관계없이 울타리에.
아, 끝이 닿네. 여긴 크게 돌아야 되네요. 자, C, A, 사월달, A, B, 입학, B. 아, 그냥.